드론과 청소년 진로교육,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의 특별한 기회. 미래직업 탐색에 최적화된 드론 교육. 서론, 청소년 진로교육의 변화. 과거의 진로교육은 단순히 직업을 소개하는 수준에 머물렀지만 오늘날에는 체험 중심 진로교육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직접 경험을 통해 흥미와 적성을 발견하고 미래의 진로를 탐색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드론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이자 진로교육의 가장 적합한 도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본론, 드론과 진로교육의 접점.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청소년들이 드론을 활용해 다양한 직업군을 탐색할 수 있도록 맞춤형 드론 진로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드론 조종, 드론 촬영, 드론 코딩, 드론 정비 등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항공 영상, IT, 농업 안전 분야와 연결되며 청소년들에게 폭넓은 진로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또한 교육 이수 시 동국대학교 총장 명의의 공식 수료증이 발급되어 학생들에게 공식적인 경험과 이력을 남길 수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이 있습니다. 결론, 미래를 준비하는 청소년 드론 교육. 드론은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미래 산업과 직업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국가 자격증, 민간 자격증 과정과 진로 교육을 결합해 청소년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미래 사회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진로 고민을 시작하는 청소년들에게 드론 교육은 흥미와 미래 비전을 동시에 제공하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